하하가 SBS 퀴즈몬 MC로 나서며 아이들과 친구 같은 느낌으로 진행하겠다면서 지식으로만 승부할 수 없는 퀴즈쇼라고 강조했다. 2일 화상으로 진행된 SBS 서바이벌 가족 퀴즈쇼 퀴즈몬 기자간담회에는 MC를 맡은 하하, 채연, 이윤아 SBS 아나운서가 참석했다. 퀴즈몬은 매회 6명의 아이들과 엄마, 아빠, 조부모, 친척 등 가족이 함께 출연해 한 팀으로 다양한 문제들을 풀어나가는 초등 중심 부모 동반 퀴즈쇼다. 하하는 퀴즈몬을 이끄는 마스터몬으로, 채연은 위기에 빠진 아이들을 구해줄 힌트몬으로 출연한다. 여기에 이윤아 아나운서가 어려운 퀴즈도 쉽게 설명해주는 풀이몬으로 나선다. 하하는 제작진이 저를 택한 이유는 하나밖에 없다. 아이의 수준에 멈춰있기 때문에 그 눈높이에 적당하다며 제가 아이를 3명 키우다 보니까 아이들을 잘 알고 있다. 아이들의 마음을 읽을 줄 알고 만질 줄 아는 느낌이 있어서 마스터몬으로 택해주신 것 같다. 아이들처럼 생각하고 진행하려 한다고 각오를 밝혔다. 또 자신을 퀴즈 마니아라고 강조하며 웃음을 유발했다. 하하는 퀴즈를 잘 못 맞추는 건 사실이지만 퀴즈를 좋아한다. 퀴즈 마니아라며 얻고 싶은 수식어로 친구 같은 아빠면 충분한 것 같다고 미소 지었다. 퀴즈는 아이들의 시선으로 봐야 한다며 에피소드도 전했다. 하하는 부모님만 서포트 역할로 나오는 게 아니라 가족들도 나온다. 한 친구는 용병을 모셨는데 선생님이었다. 한 문제도 못 풀고 재밌는 캐릭터가 돼서 돌아갔다. 지식으로만 승부할 수 없는 퀴즈쇼라고 말했다. 이어 어른들과 아이들의 대답이 이렇게 기상천외하게 다를 수 있나 신기하고 대단하다. 우리가 아이들 걱정을 하는데 사실 아이들이 우리보다 훨씬 낫다. 방송이 끝나고 보는 시선이 달라졌다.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넘쳐난다고 자신했다. 아울러 얼마나 내 아이를 알고 있는지 가정의 화목도를 알아볼 수 있고 프로그램을 통해 화합할 수 있다. 좋은 영향력을 가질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만들어가겠다며 저도 프로그램을 통해 많이 배우고 있다. 지식뿐만 아니라 가족관계에 대해서도 생각을 많이 해볼 수 있다고 덧붙였다. 또 하하는 자신의 아이들을 직접 출연시킬 의향이 있는지 물음에는 저 혼자 결정할 문제가 아니라 회장님, 별이 따로 있다. 아이들이 원하면 문제될 건 없다고 생각한다고 웃었다. EBS 대표 어린이 프로그램 보니하니에서 하니로 오래 활동했던 채연은 보니하니는 퀴즈 중점의 프로그램은 아니었다. 퀴즈몬은 부모님과 친구들이 직접 출연하는 게 다르다며 저는 아이들이 문제를 풀다가 어려운 순간이 오면 위기에 빠진 친구들을 구해주는 역할이라고 말했다. 채연은 자신의 남동생에게도 출연을 권유해보고 싶다고 밝혔다. 그는 남동생이 초등학교 3학년 10살인데 문제를 잘 풀 수 있는 영리한 친구는 아니지만 끼도 많고 재밌는 오답을 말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웃었다.
퀴즈몬은 초등학교 2에서 4학년을 대상으로 한다. 이윤아 아나운서는 교과 위주가 아니다. 아이의 시선으로 보지 않으면 풀 수 없는 문제가 많다. 난센스 퀴즈 위주라며 아이들의 시선에서 바라볼 수 있으면 무릎을 탁 치면서 함께 퀴즈를 풀 수 있다고 밝혔다. 또 정답이 없는 퀴즈쇼라는 게 허무맹랑하지만 기발하지 않나? 프로그램을 통해 가족이 끈끈해지는 걸 느낄 수 있다며 저는 18개월 된 딸을 기르고 있는 엄마다. 저희 아이가 나올 수 있을 때까지 프로그램이 계속 장수하면서 사랑받을 수 있도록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당부했다. 퀴즈몬은 오는 3일 오후 6시에 첫 방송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을 구독하고 벨을 눌러 흥미로운 정보를 빠르게 업데이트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요.